제수고기를 장만하러 여수 왔는데요. 오늘은 여수 타이라바? <laughs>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참돔 삼십팔? <laughs> 삼십팔 센티미터에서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야 제기에 올라간다고 하셔가지고 엄마의 팅병을 받고 지금 여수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왔습니다. 과연 오늘 미션 성공할 것인가? 엄마가 신청한 참돔 사이즈 미션을 성공할 것인가? <laughs> 오늘도 한번 열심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안의 타이라바 여수에서 지금 꽤 나온다고 해서 소식 듣고 달려왔는데 재밌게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화이팅! 아유, 자다 일어나고 목이 완전 아, 응, 아, 응. 어, 드랙 튜닝했더니 소리가 아주 좋은데 미니미도 사자처럼 올리기 막. 그래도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몇, 얼마나 될까요? 얘가? 사십 정도 되겠죠? 아, 근데 사십오 넘으면 엄마가 싫어하는데.
이날은 거문도권에서 낚시를 진행했는데요. 수심이 팔십 미터 정도 됐고요.
쭉.
원래는 그렇게 물이 빠른 날이 아니었지만 바람과 너울이 좀 있는 편이어서 물이 빨라서 헤드를 백오십에서 백팔십 정도 사용해야 했던 날이었습니다.
칠자 나왔어요. 맞죠?
바이트는 바닥에 대면 바로 바이트를 받을 수 있었던 날이었고요.
맞죠?
바닥에서 한 열 바퀴 내외에서 바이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왔죠?
워낙 멀리 날아가서 팔이 많이 아팠던 날이었습니다.
맞죠? 으짜.
걸렸다.
어머! <laughs> 들어서 보여주고 싶었는데.
오자는 오자는 조금 안 돼. 거의 오자급이네, 오자.
와! <laughs> 와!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는 아, 미션을 어찌나 잘 성공하는지 미션 그대로
으짜. 어. 생타 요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사십 초반?
육자, 칠자 잡으시는 분들도 대부분이었는데 저는 미션 그대로
참돔.
오랜만에 오셨는데요.
성공했습니다.
와, 사이즈 좋은 참돔과 마리수까지 획득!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휴리야. 너무 재밌게 즐겁게 잘하고 갑니다.
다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수 참돔 너무 잘 나오고 너무 재밌습니다.
어복도 많이 받으시는 한 해 되세요.
그리고 내가 제일 작은 걸 잡았어요.
지금까지 낚주였습니다.
오늘 사이즈 좋은 칠십일 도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거 많이 나오니까 여수로 놀러오세요.
오.